네. 문제 좀 남자. 모르겠죠. 잘 모르겠는데요? 다음 문제. 네? ᄀ? <laughs> <laughs> <요? 웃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러와 함께하는 아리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아리수업이 네 번으로 이어질 건데요. 오늘 수업 시간은 체육 시간이 되겠습니다. 운동을 좀 많이 할것 같은데, 우리가 매일 마시는 아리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몸으로 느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어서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손 세정입니다 손 세정 하하하 아하하하! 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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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사람이라하 손세정 하아아리수 선생님이 되게 화이팅이 넘치시네요. 파이야! 아, 아 진짜 에, 너무 좋... 오늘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면 되나요? 아주 과학적이고 체력적인 평가죠. 과학적인 거 좋아하시니까. 아우 좋아합니다. 네. 문제적 남자. 아 맞아요. 파이야! 아, 네. 자 오늘은 아무 물이나 마실 수 없습니다. 네. 바로 서울의 자부심. 아리수! <laughs> 만 드실 수 있어요. 아예 알겠습니다. 자 특별히 한 모금 네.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아리수 땡올리겠습니다 아... 그래, 이제 뛴다 아... 이제 뛴다 아... 드릴까요? 그래요? 해보세요 스타트 문제 나갑니다 네. 운동 중에 수분 섭취할 때 가장 적절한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음흠. 1번 운동 시작 10분 전 이번 운동 도중 갈증 느낄 때. 음. 3번, 운동 전, 중, 후 분할 섭취. 아, 그건 어떤 운동인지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아, 아, 아. 저는 3번으로 하겠습니다. 평소에 그렇게 섭취할 수 없죠. 그렇게 섭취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정답! 정답! 미리 이 섭취를 해놔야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오, 그럴 자. 것 같아요. 다음 문제 좋습니다 아리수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죠 그중 하나는 1번 비타민C 2번 칼슘 3번 설탕 <laughs> 2번 칼슘 오, 칼슘은 우유에 있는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칼슘은 물 안에 떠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정답 <laughs> 네. 서울에수도물은 정수처 과정에서도 건강한 미네랄을 남겨서 마시기 좋은 맛있는 물이죠? 좋습니다. 몸에 필요한 거예요. 자, 다음 문제! 이 문장이 맞는 말인지 OX로 답해보세요. 아리수는 경수이기 때문에 반려동물에게 좋은 물이다, OX! 경수? 경수. 경수. 사람 이름 말 가벼운. 경수야 사람 이름 말니 가벼운 그, 그거 맞아요? 맞습니까, 경수. 경수? 저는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웃음> <웃음> 자, 정답은 O? 아닌가요? 어, o, 확실히. O로 할게요. 사람에게 좋으면 동물에게도 좋지 않을까요? <laughs> 이날을 기다려왔다. 탈락. 어? <laughs> 틀렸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왜요? 경수란 뜻이 딱딱한 물이거든요. 아. 근데 아리수는 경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반려동물은 함정이죠. 아 이게 오, 매력적인 오답 같은 <laughs> 그런 거 내는 문제였네요. 아, 아리수 자체는 네. 반려동물에게 굉장히 좋은 물입니다. 여러분. 네. 자 올릴게요. 어, 네 일로 올리세요. 그냥. 꾹누르시면 돼요. <laughs> 지금 아직 굉장히 여유로, 여유로우시네? 아 이거 굉장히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문제 다음 문제. 아리수소 품질확인제를 신청하면 집에서도 무료로 수질검사를 받으시는데요. 아리수소 품질확인제에서 검사하는 다섯 가지 항목은 무엇일까요? 1번 탄산, 자. 비타민, 칼슘, 염분, 탁도. 2번 pH, 유용 냄새, 색깔 나트륨. 3번 탁도, 장류 염소, pH, 철, 뿌리. 4번 무리, 아연, 칼슘, 당도, 냄새. 아 어, 3번이요. 탁도 잔류 염소, pH, 철, 구리를 할것 같아요. 왜 그러시죠? 왜 그랬냐면 요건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시민들이 제일 관심 있는 거는 이거 정답! 정남이. 아, 알미요. 아, <laughs> 자, 다음 문제 갈까요? 네. 서울시에는 26,501은 두 개의 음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네. 이 중에서 러너들이 물을 보충하기 좋은 공원에 설치된 운수대는 몇 개일까요? 오, 오, 이거 좀 늘렸으면 좋겠어요. 저 한강공원에서 뛰는데 가끔씩 그없 없는 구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번 두 가지 보러 갈까요? 두 가지 그로아 그게 띠가 그러니까 이게 1km에서 1.5km 사이로 배치가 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달리고 있을 때 그러면 다른 공원들까지 치면은 한잘 모르겠는데요 오케이 그러면 특별히 제가 힌트 좀 드릴게요 음. 업맨다운으로 하게 특별히 업맨다운이 이번 업단 뭔지 아시나요 네자1500 어. 음. 넘습니다 네1500 어? 진짜 1,500개 넘어요? 그럼요. 아 수를 뭘로 보시면 꼭지별로 계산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 아니 그 왜냐면 제, 제가 달린 경험으로는 근데 <laughs> 네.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1,500과 2,000 사이 1,500에서 2,000 사이? 그러면 2 0 0 0개안 돼요. 네. 1,780개 어. 와 깜짝 놀랐어 지금. <laughs> <천, 웃음> 1,900 80개. <laughs> 땡! 땡. 야 드디어 땡이다. 정답은 1785입니다. 아, 근접했는데. 맞자. 맞네요 단어 네. 보는 곳이 많은 거으신것 같아요. 어, 제가 너무 달리느라 못 봤던 것 같아요. <laughs> 아, 틀렸으니까 자, 네? 틀렸으니까 주세요. <laughs> <laughs> 어 이제, 이제, 이제 뛴다 이제 뛴다 이제 다음, 다음 문제 자 그러면 깜짝 OX 퀴 산책이나 러닝을 하다가 편하게 모노레일을 타고 어? 오르락내리락 할수 있는 아리수 관련 시설이 존재한다 OX 네? 모노레일이요? <laughs> 모네레일. 서울에 모노레일이 있어요? 모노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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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아니 없을 수도 있어요 정답이 없을 수도 있고 아근 왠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서울은 그런 걸 만들 것 같잖아요 레호를타고오르 내릴 수 있는데 네네 네? 그거 어떻게 알죠 이건 뭐 맞추지 음? 이건 뭐 무당도 아니고 복습탈좀가지겠습니다네보답노트 우리 여정문제 <laughs> 낼게! 오늘 수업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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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